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절에서 탈출한 빡빡이 우니를 끼고 이 비룡도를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 비룡도는 지난번에 업로드했던 짱마도와는 차원이 다른 검입니다. 이 비룡도는 무려 게이지 충전량이 팔백팔십으로 그냥 슥 긁으면은 게이지가 차는 그냥 어마무시한 스피드 카트 바디인데요. 그러면은 색깔을 보기 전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는데요. 요즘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이렇게라도 어, 말씀을 한번 전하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비룡도의 색깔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이 비룡도는 안 바뀌네요. <laughs> 뭐야? 아, 그냥 스티커만 박을 수 있나 본데? 그 다음에 최근에 보셨던 그 소리 변하게 하는 그게 끝인가 봐요, 여러분들. 음, 홍기는 바꿀 수 있나? 그쵸, 홍기는 바꿀 수 있네. 음, 그리고 여러분들 칠월 이일 날 대망의
와우.
파라곤이 나옵니다. 칠월 이일 새벽 한 시에 안 주무시는 분들은 제 방송 놀러 오셔가지고 트위치나 유튜브에서 방송 켜서 빙고 한 다음에 어, 새벽에 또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이들 어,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이 비룡도의 최고 속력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최고 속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얼마나 빠를까나? 이백육십팔 점 삼, 이백육십팔 점 삼. 약간 제노보다는 영 점 일 빠르고 그 다음에 스펙터랑 똑같은 속도네요. 예. 자, 그러면은 야무지게 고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비룡도는 얻는 방법을 아직 말씀을 못 드렸는데 레전드 해독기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와, 진짜 많이 미끄러진다. 아니, 거의 이러니까 소림사에서 카트라이더 하러 온 느낌인데? <laughs> 아니, 그죠? 아니, 핑봐. 아니, 이 정도면은 소림사야, 소림사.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웃겨가지고 게임을 못하겠네.
에헷.
그리고 제 패션을 잘 보시면은 제 등에, 어, 잠깐만. 어, 드리프트가 안 됐어. 몸이? 와. 아니, 잠깐만. 부스터가 그냥 모여. 대충 이렇게 드리프트 갈겨도 엄청난데?
그리고 여러분들 안드로이드랑 아이오에스랑 그 반응 속도 다른 거는 알고 계시죠 다들? 안드로이드나 갤럭시 탭으로 게임하시는 분들은 반응 속도가 늦어요 좀. 그래서 아이오에스로 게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와, 인코스 이게 진짜 엄청 잘 미끌리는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차가 야무지네요. 꺾어준 다음에 끌기! 그렇지! 야무지다 진짜로. 와, 아, 좋아요 좋아요. 야, 그나저나 절에서 탈출한 어, 그런 느낌이라서 뭐 소림무사 같아 지금. 자, 이번 판은 내가 맵을 정할게 친구야. 어? 자, 그러면은 다음 판은 갈빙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바이크 종류 같은 거 막 이렇게 엄청 잘 휙휙 돌아가잖아요. 그거 안정성 같은 느낌? 그거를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니, 오른쪽에 근데 레키가 뭐야, 제 액션 가면 가방. 어, 잠깐만, 핑. 자, 좀 괜찮아졌고요. 어? 저 레키가 바이크에선 일 대장이라 가지고 나 엄청 좋아요. 끌어주고. 오! 헐. 이걸 떨어진다고? 월드 다운힐 개잘 달려놓고 뭐하냐? 이게 근데 느낌이, 차 느낌이 뭔가 신박해. 안드로이드로 해가지고 더 그런 거 같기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획획 돌아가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때도 막 휙휙 휘어지는 느낌인가요? 막 되게 그 민감해 보이지 않아? 오, 어떻게 안 박았냐? 좋아요. 부스트 두 개 모았고 마지막 랩은 잘 달려볼게.
후! 후! 오케이! 어디쯤 오나? 깔끔. 근데 차가 되게 잘 미끄러져가지고 컨트롤이 되게 어렵긴 하다. 부서 충전량은 되게 좋아가지고 빨리빨리 차가지고 좋은데. 쟤 어디가? <laughs> 어, 난 어디가? 오케이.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여기서 한번 끌어준 다음에 투드립, 그 다음에 여기서도 찹! 그 다음에 로프 반동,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꺾어주면서 나 찾지마. 나 여기 있을 거야. 에헷. 이번 판 에런 깨는 그거 안에 무조건 들어가겠습니다. 노이계 황태자 삐꿀꿀 간다. 오케이. 그 황태자가 아니라 그 먹는 황태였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나, 아니 이거 핑, 핑이 너무 많이 튄다 오늘. 아 진짜로 여러분들 핑이 너, 너무 많이 튀네요. 아 깝인데 진짜? 야무진 모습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한번 봐가지고. 어허, 일 등 너무 빠르다. 거리 조절하면서 달려야지. 뭐 리타 시킬 셈이야?
이럴 수가!
그거 아니잖아, 그치? 어슈. 어, 일 등 역주행하고 있어. <laughs> 그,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따라잡았고요. 갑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찹. 그 다음에 쭉 끌어주고. 차.
그 다음에 여기서 아, 까비. 여기서 찹! 찹! 오호! 그 들어가면 안 돼! 너! 아! 자, 그러면은 오늘 비룡도 리뷰 이렇게 해봤는데요. 아, 오늘 피큐큐 실력 진짜 역대급으로 눈갱이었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 그래도 큐큐 뭐 나쁘지 않았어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 큐큐 역시 잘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큐바!